저희 넥스트 컴퍼니는 썬팅, 피피에프, 디테일링과 광택 코팅 각 분야의 장인들이 모여 최고의 퀄리티를 내기 위해 넥스트 컴퍼니를 이뤘습니다. 저희는 매주 각 파트 마스터들이 모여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더 나은 시공을 위해 제품에 대한 기준을 높여가고 있습니다.
제가 피피에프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, 차와 바이크를 정말 좋아하는데요. 그동안 살면서 여기저기 피피에프도 정말 많이 맡겨봤고요. 그래서 제가 피피에프를 맡겼을 때 어, 이 정도는 돼야 기준이 있었는데요. 저는 아직도 그 기준을 충족하지 않으면 뜯고 재시공을 하고요. 만족이 되면 그때 이제 고객님의 차를 출고하고 있습니다. 차도 바이크도 맡겨주시면 정말 원하시는 만큼의 퀄리티를 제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
세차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업까지 온 경우예요. 제 차를 한 여섯, 일곱 시간씩 닦았었거든요. 넥스트 컴퍼니에 입고되는 신차 검수와 폴리싱, 코팅, 그리고 마지막에 최종 출고까지 검수를 맡고 있고요. 이제 한 일한 지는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항상 고객님 차를 제 차처럼 생각해서 디테일링을 하고 있고요. 최대한 손상 없이 원래의 모습대로 복원시켜서 디테일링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희는 더 엘엑스 솔라가드 프리미엄 대전 유성점을 운영하고 있고요. 동시에 대전 충청지사를 운영하고 있음으로써 고객님들과 소통은 물론이고 각 대리점 대표님들과의 기술 교류와 교육을 통해서 올바른 윈도우 필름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더 엘엑스 솔라가드 프리미엄을 찾으시는 고객들에게 보다 완성도 높은 시공력으로 보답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는 대전을 넘어 중부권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시공의 기준이 되겠습니다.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의 시작을 넥스트 컴퍼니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